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세무사님, 오늘은 증여세 세무조사에 대해서 문의를 드리려고 합니다.
네.
일반인이 세무조사를 받는 경우는 증여세 세무조사, 상속세 세무조사, 크게 이렇게 두 가지지 않을까 싶어요.
네. 음. 그렇죠. 네.
근데 이제 오늘은 증여세 세무조사에서 여쭤보려고 하는데 보통 어떤 경우에 나올까요?
네. 어, 제일 흔하게 발생하는 경우들 중에서 오늘은 이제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. 어, 첫 번째는 고가의 이제 부동산이라든지 아니면 주식 혹은 이제 고가의 전세보증금 이런 부분을 발생하게 된 경우에 있어서 어, 내가 기존에 신고했던 소득이나 아니면 뭐 처분한 재산 대비해서 어, 이렇게 취득한 부분이 차이가 많이 나게 되면 증여세 세무조사로 선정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.
음.
그리고 두 번째로 또 흔하게 발생하는 경우가 어, 가족 간의 거래, 세법에서 이제 특수한 개인이라고 하는데요. 흔하게 이제 가족 간의 거래에 있어서 뭐 부동산이나 다른 자산을 시가보다 비싸거나 혹은 낮게 이렇게 서로 거래를 하게 됨으로써 어, 그러면 이제 두 분, 두 거래 상대방 중에서 누군가는 이득을 보게 될 거다 보니까 그런 경우에 해당을 한다 그러면 또 이렇게 증여세 조사 대상자로 선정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. 네.
그러면 증여세 세무조사 통지서를 받았어요.
네.
그러면 가장 먼저 뭘 해야 될까요?
어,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 과거의 일을 조사를 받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생각보다 그 과거의 일이 기억이 나지 않는 경우들이 많이 있으세요. 그래서 조사 통지서를 받았다고 한다 그러면 그 대상이 되는 기간이 나와 있을 거기 때문에 그 대상이 되는 기간에 금융 계좌를 입출금 내역에 대해서 본인이 이제 검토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어, 기억이 나시는 부분도 있을 거고 안 나시는 부분도 있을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자료를 이제 미리 검토하시면서 확보를 해두시는 게 중요합니다.
그러면 증여세 조사를 받기 전에 미리 좀 준비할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?
네. 네. 어, 미리 하실 수 있는 방법은 일단 중요한 거는 어, 뭐 가족 간의 거래라든지 아니면 뭐 어떤 부동산을 취득한다, 취득할 계획이 있다든지 그런 경우에 사전적으로 전문가의 좀 상담을 받고 진행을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어떤 부분에서 내가 생각하지 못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이런 부분을 사전에 도움을 받으신다 그러면 아무래도 내가 나중에 세무조사를 받게 될 확률 자체도 낮아지게 되고 그런 부분이 이제 사전적으로 제일 대비를 하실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이후에는 어, 내가 하는 거래에 대한 증빙 자료를 미리미리 좀 보관을 잘 해두시고 기록해 두시고 이런 부분이 중요하다고 봅니다.
음. 그럼 이제 증여세 조사가 시작이 되면 일단 뭐 대응은 해야 되는 거니까요.
네. 네.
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
어, 제일 중요한 거는 모든 세무조사의 대응은 자료, 자료 제출이 중요한 부분입니다. 그래서 어, 어떤 내가 소명하고자 하는, 주장하고자 하는 내용에 대해서 어, 말씀으로만 할 게 아니라 자료 근거 하에 진행을 하시는 게 중요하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두 번째로는 어, 진술에 있어서 일관된 진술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 어, 좀 숨기고 싶은 사안이 있다고 해서 거짓으로 대응하고 또 거기다가 그 진술이 번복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사실 문제가 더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어, 일관되고 정확한 진술을 하시는 게 중요한 부분입니다.
그러니까 증여세 세무조사가 나왔다 하더라도 잘 합리적으로 대응을 한다면 어, 세금이 뭐 생각하는 것처럼 뭐 이렇게 세금 폭탄이라는 표현 이렇- 이렇게는 나오지 않는다.
네. 네. 네.
예, 그 합리적으로 나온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.
네.
그러면 이런 부분들을 좀 더 염두를 해서 어, 대응을 하는 것이 중요하겠네요.
네. 네, 그렇습니다.
예, 예.
네.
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증여세 관련돼서 그 일반인 분들이 이제 또 많이 계시잖아요.
네. 네.
예, 좀 한마디 좀 조언을 좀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네, 아까 제가 잠시 언급드리긴 했는데, 어, 어떤 자산을 취득하거나 아니면 가족 간의 거래가 가족 간의 거래를 계획을 세우고 계신다고 한다 그러면 어, 사전에 미리 전문가와 상담을 하시고 어떤 부분이 문제될 수 있고 문제가 안 되게끔 하려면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을 상세하게 꼭 설명을 듣고 그 이후에 진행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음, 세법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법이지 않습니까?
네.
그래서 이제는 어디에서 뭐 얘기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면은 뭐 가족 간 거래 이만큼까지는 괜찮습니다.
음.
이렇게 하면은 뭐 절대로 안 걸립니다. 또는 뭐 걸립니다.
음.
이런 내용이 의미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누구한테나 동일하다고 세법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말이죠.
그렇죠. 네.
그리고 세법이나 여러 가지 법들은 계속 변화하거든요.
네.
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계속 어, 업데이트를 저희가 해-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세무사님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